불교는 인도에서 기원하여 실크로드를 따라 중국으로 전파되었고 이후 중국에서 주요 종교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천 년 전 세계의 보물로 꼽히는 건축물이 등장했으니 바로 맥적산 석굴입니다. 이곳에는 독특한 불상 하나가 있는데 높이가 무려 16m에 달하며 인도와 중국 간의 문화적 융합을 상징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러한 특징은 불상의 두 손에서 잘 드러납니다. 왼손은 짧은 손가락과 둥근 형태로 되어 있어 중국인의 특징을 보여주며 균형, 실용성, 그리고 수공업의 적합함을 상징합니다. 반면에 오른손은 더 작고 손가락이 길고 가늘어 인도인의 특징을 나타내며 창의성, 지혜, 예술적 작업에 적합함을 상징합니다. 또한 이곳은 돈으로 지탱된 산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추산에 따르면 이곳에는 100만 위안 이상의 돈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가족과 자신에게 행운을 빌기 위해 작은 나뭇가지를 사용해 산 아래 작은 바위 틈에 돈을 기대어 놓습니다. 들은 나뭇가지가 높을수록 더욱 효과가 있다고 믿습니다. 이는 향으로 바치는 돈이기 때문에 누구도 가져가지 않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집니다.